낀다 이제. 그건 초반부터 별로 그 쏘다 쏘다
그거다 그거. 신캐 신캐. 아, 나 진짜 이거 싫은데. 사주인데 계속 해야 되잖아.
벌써 한 대 맞고 시작했다.
어? 건물 쪽 건물 쪽 큰 건물 쪽.
오케이 오케이.
벌써 누워? 안 돼. 와, 저렇게 진짜 벌써 누우면 좀.
작은 집이 지하.
오케이. 걸렸다.
오히려 가만히 있으라. 네가 구할 거야?
내가 갈까? 나 근데 좀 멀어.
내가 갈까? 우측 가. 나도 멀다. <laughs> 우측 가.
다른 사람은 혹시 보여?
아니 안 보여.
하, 그럼 내가 가야 되나?
일단 너도 감.
그럼 난 안 감. <laughs>
어, 다른 사람이 구한다.
오. 살인마가 지나가도 까마귀가 울어?
어. 까리만 날아, 까맣게 날아가.
<clears throat> 쟤 다시 쫓기나 본데. 아, 뭐야, 쟤는 또 왜 맞아?
내가 어그로 받았다.
그 자식이 또 누나가 받았다고?
어, 내가 가서 끼, 가서 낑겼다. 지금
풀리면 말해줘.
풀린 것 같은데?
너무 한복판인데 친구야? 나 여기서 치료해주기 싫은데.
아씨,
<gasps> 방금 바로 앞에 있었는데 분명히.
큰 집 쪽에, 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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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구나, 아니구나. 왜 이렇게 생존자하고 헷갈리냐? 씨.
제가, 포, 어, 까마귀 보고 놀랐다, 나도. <laughs> 쟤 약간 그 등 높이고 다닐 때 생존자랑 비슷하게 클로렛도 가죽 옷 입었다, 얘가.
얘 나, 얘 나 쫓아다녀. <laughs> 얘 나, 얘 왜지? 왜 이렇게 계속 내 뒷공문이 쫓아다니지?
아이씨, 이거 아까운데. 아, 괜히 했다.
얘 내 행동 따라하는데?
어, 쟤 속이 느린가?
저 캐릭터 이속이 느린가?
그런 거 같진 않던데.
아씨. 어, 왜 이래? 왜 안 가? 갑자기. 야, 왜 그, 어, 쟤 도망갔다.
우리 셋 다 모여있어.
나도 그냥 포기하고 간다. 솔직히 이속은 느리게 해줘야 된다, 저거.
그러니까.
기어다니는 속도가 저렇게 빠른데.
근데 설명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.
이동, 그 이동 속도 느리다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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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서서 다닐 때?
안, 앉아서 다닐 때는 이동 속도가 조금 느려지나 뭐.
앉아서 다닐 때?
음, 음, 음. 그렇게 그렇게 나와 있어 설명이.
느린 게 그렇게 빨라?
<laughs> 저리 가 그러는데 얘가 <laughs> 쫓아다니니까. 오, 살인마 노래지?
아, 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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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다.
더 있구나.
또 가자, 이씨. 난 이상조밖에 모르겠다. 아이고.
지금 세 명이 더 계속 몰려다니거든. 거기 쫓기고 있네. <laughs>
응. 어디 갔지?
간다 간다 간다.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. 누나 안 쫓아간다.
어, 어디 갔지?
야 왜, 야, 야 그 많은 애 중에 왜 나냐? 너무한 거 아니야? 진짜 너무하네. 아,
<laughs> 샀어.
야 씌우지 마 씌우지 마 씌우지 마 안돼.
처음엔 안 쉬고 니를 씌우네? 그럼 이거 돌리면 안 되잖아. 걸렸을 땐 괜찮나? 아니다. 안 되겠다.
얘 대린이다. 얘 잘 못한다.
뭐 살인마?
아니 얘 그 저 백인 니아라, 아 니아도 아닌데. 야 거기서 나 살리면 어떡해. 씨. 저 멍청한 놈이 씨.
야, 일단 가서 풀어. 어, 어, 풀어.
아이고 저 멍청한 놈이. 지금 쟤 걸린 데 쪽 있잖아.
어.
저기에 발전기 거의 다 돌리던 거 하나 있거든?
발전기 돌리면 안 돼. 니, 그, 타이머 돌아가야 돼.
아니 아니 어쨌든 어쨌든 하나 남았으니까.
여기 캠핑한다.
얘 손에서 막 피 나와. 뭐 하는 거지 지금?
아, 이거 <clears throat> 저거 발전기 다 안 돌아가는데.
근데 있잖아. 한, 한 번 하면,
아, 나 이거 저 새끼 나 노리는데.
한 번 하면 리셋된다며. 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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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있구나. 아, 이게 뚫려있구나, 이게. <laughs> 어?
한 번 하면 리셋된다며.
어, 이게,
그럼 그 자리에서 다시, 해- 다시 하면 되는 거야?
어. 근데 그 자리 바로 안 되던데, 내가 하니까.
그러네.
아, 이게 맵 바뀌었네. 이거 뚫렸네. 어쩐지 제가 왜 일로 와, 절로 오지 했다. <clears throat> 발전기 아까 네가 말한 거 다 안 돌아가 있던데.
부쉈어, 부쉈어. 아씨. 나 죽어. 아, 큰일 났다.
님 계속 돌아다녀라.
뭐야, 바로 옆에 있었네.
바, 찾아서 돌아다녀라, 계속 니는. <clears throat>
얘 내가 보인다 그랬지.
안, 모르겠다, 그거는 확실하게.
걸리면 보이는 거 아니었어?
모르겠어. 일단 찾아봐라.
저 죽어요.
계속 희망을 잃지 마. <clears throat> 난 어제 네 개, 네 번이나 안 됐다고, 씨. 아이, 씨발.
나도 세 번째 됐었어, 어제.
나 봤나? 나 봤나? 나 봐서 저런 소리 나온 건가, 지금?
안 돼. 카운트를 멈춰줘요.
쫓기면 돼. 쫓기면 멈춰.
아, 그래서 그런 거구나.
씨발. 아, 안 돼. 눕, 눕히지 마.
와, 진짜.
아이, 눕히지 마.
나 죽는다.
이거만, 이거만.
죽었어.
<clears throat> 야, 안 돼!
힝.
아! 씨발, 안 돼! 안 돼! 씌울 거야? <laughs> 왜 씌워? 씌우고 데려갈 거야?
나 씌울 거야?
씌우고 데려갈 거야? 보고 싶은갑다. <laughs> <laughs>
밖으로 나가면 되지 않나, 그러면? 제가?
나가면, 나, 어?
나가려고 하면 죽던데 밖으로 나가면 되잖아.
어. 너 죽으라고 그냥?
아니, 그러니까 제가 들고 나가면 되잖아. 살인마가.
저거 안 나가죠?
아니야, 근데 문 입구에 다 안 도달하고 어, 한 반쯤만 가도 터지던데.
응, 응. 터진다, 애가.
<clears throat> 심으로.
<laughs> 음.